네, 안녕하세요. 루팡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라이더 하기입니다. 네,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. 네, 과연 루팡은 신기록을 꼭 세울 수 있을까요? 지금 벌써 세 번째 도전입니다. 갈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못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. 왜냐면 저는 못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는 오늘 한번 다시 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헛, 꼬불름, 꼬불, 꼬불, 꼬불. 성공하였습니다. 점프를 많이 하는 곳입니다. 다섯 바퀴 돌겠습니다. 완벽합니다. 갑자기 육십 점까지 올라갔지만 이건 백 퍼센트 죽은 겁니다. 근데 안 죽었습니다. 아, 이거 좀 어려운 거 나왔습니다. 지금 갑니다. 아, 망했습니다. 아! 마음이 아픕니다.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다시 시작하면 엄청 좋습니다. 하지만 너무 안 좋습니다. 다시 시작하면 좋지만 죽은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. 리바이브도 안 나오고 진짜 너무 심각합니다. 심각 수준입니다. 이 정도면. 아싸! 아, 너무 쉽죠? 근데 못하는 루팡. 뭐죠 이거? 와, 진짜 너무했다. 제작자님 너무했다 진짜. 와, 챌린지도 이제 스킵도 안 나오고. 뭐야? 그거 한 번 박았는데 왜 죽어? 뼈가 약하네 이 차가. 어? 수리 좀 해야겠어 수리. 이렇게 하다 결국 이제 가다 이제 부서진다. 압력 때문에. 한 바퀴. 여기선 두 바퀴. 여기서는 자, 두 바퀴만 해드리겠습니다. 아, 뭔가 저 위험한 게 나오는 것 같은데. 아, 그냥 쭉 가면 되는 거였군요, 이거는. 일단 한 바퀴만 돌고. 어, 방금 지나간 것 같은데. 오, 어, 이거, 이거 뭐죠? 찬스인가요? 찬스 코너였습니다, 방금까진. 여기선 딱 세 바퀴만 육 점을 얻겠습니다. 아, 붙었습니다. 제발 쉬는 타임, 예. 쉬는 시간입니다.
여기서 백, 신기록을 깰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뒤에는 쉬는 시간에 체육 시간이 있죠. 아, 차차차차! 역시나 루팡은 성공했습니다. 차, 루팡은 역시나 성공했습니다. 여기선 딱 두 바퀴만 돌아드리겠습니다. 네, 갈 수도 있습니다, 오늘. 과연 루팡은 지옥의 문을 깰 수 있을까요? 아, 이거 죽었습니다, 백 퍼센트. 어, 잠깐만, 안 죽었습니다. 안 죽었습니다. 아, 이거 뭐죠? 이거 원래 가야 되는데 정상 아닙니다, 이거. 하, 구십칠 점도 심했다, 진짜. 아, 심했습니다, 진짜. 진짜 도너츠까지 다 깼는데 뭐죠, 이거. 이 게임 진짜 할 수 있는 건가요? 하긴 세계 신기록까지 있으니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최고 신기록, 세계 신기록이 천 점이 넘으니 아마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뭐 그건 뭐 제가 못하는 거겠지만 그래도 도전해봐야겠습니다. 네, 순식간에 사십 점을 돌파, 순식간에 또 오십 점을 돌파, 이제 육십 점 돌파하겠습니다. 여기서 육십 점 돌파합니다. 백 퍼센트. 죽었으면 저는 육십 점이 아니라 육십 점 돌파하기 일, 일 점 전에 죽었을 겁니다. 어, 이거 뭐죠? 점수 타임 한, 두 번인가요? 정말, 오, 오, 다행입니다. 왜 이러죠, 이거? 뭐죠, 이거? 혼자 내뛰다가 죽는 건가요, 이거? 오늘 이거 신기록 컨셉인데 내뛰는 컨셉이 됐네. 뭐죠, 이거? 괜찮습니다. 아직까진 평화롭습니다. 원래는 지금 한 이십 점 계속 갈 텐데 오늘은 그래도 필이 좋네요. 필. 아주 필이 좋아요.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는. 세 바퀴 돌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지금 죽을지도 몰라서요. 집중하겠습니다. 얘기도 하면서요. 집중을. 지금 오십 점 돌파했습니다. 아, 성공. 지금, 지금 뭐죠 이거? 아, 그냥 갈걸. 아, 사십육 초에 육십 점을 가면 곱하기 사십육 곱하기면 한 칠 분 돼가지고 이제 백이십 점 되고, 이제 또 하면 또 이제 백팔십 점 가려면 이제 한 삼, 삼, 사 분 걸릴 것 같은데, 방금 그거는. 하지만 뭐, 그, 나오는 시간마다 완전 달라요. 왜냐면 죽을 수가 있잖아요. 점수마다 달라요.
지금 가서 한 바퀴 돌겠습니다. 네, 또 한 바퀴 돌겠습니다가 아니라 그냥 안 돌고 싶습니다. 방금까지는. 네, 방금 죽을 뻔했죠? 당연히 살았습니다. 이건 죽었습니다. 백 퍼센트. 오, 지금 안 죽었죠? 네, 지금 안 죽고 살아남았습니다. 아, 네, 이건 백 퍼센트 죽습니다. 하지만 전 도전합니다. 안 죽는다, 나는! 아, 죽었습니다. 백 퍼센트. 네, 육십, 육십 점은 돌파했지만 그래도 저는 아직까진 신기록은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. 백오십 점이면 아직 한 뭐 팔십 점인가? 그 정도는 가야 되는데 지금 지금 가지도 못하고 있는데 너무 안 좋지 않습니까? 구십 점 가야겠네. 구십 점. 제대로 말하자면 구십 점입니다. 네, 순식간에 사십 점을 돌파했습니다. 네, 버그가 나왔습니다. 네, 버그가 안 나오더니 드디어 버그가 나왔네요. 네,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일곱 바퀴 돈 적도 있습니다. 순식간에 엄청난 버그죠. 근데 팔십팔 점 갔습니다. 심했습니다. 갑니다, 지금. 아, 제발. 아, 깝입니다. 오, 다행입니다. 다행입니다. 아주 갈 뻔했는데 역시 이 돼지고기 차도 쓸모가 있군요. 지금 갑니다. 좀 기다렸다 가겠습니다. 헛, 차, 두 바퀴, 차. 아, 현재 지금 팔십 점 도, 돌파했고요. 지금 쉬는 시간 나왔어요. 여기서 구십 점 돌파할 수도 있어요. 잘못하면. 돌파했고요. 아, 나이스. 또 쉬는 시간이죠. 야, 갑자기, 갑자기 라이더가 갑자기 친해졌습니다. 저랑. 백 점 돌파. 백 점 돌파 맞죠, 지금? 지금 빡 이렇게 가줍니다. 아, 이거, 이거는 진짜 제가 못하는 거거든요. 지금, 아, 지금 가면 사망인데. 백칠 점 심했다, 진짜. 백칠 점 심했고요, 진짜. 갈 수 있었는데, 진짜. 또 환풍구까지 나오면 또 위험해요, 또, 이제. 어떡하죠, 이거 지금. 또 백 점 가려면 또 이제 지금 팔 분인데, 한, 방금 아까 백, 그 백 점 가는데 한 일 분 걸린 것 같아요. 이야, 엄청난 점수입니다. 하지만 여기, 하지만 이렇게 점수가 많이 들어온다는 점은 백 퍼센트 빨리 죽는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별로 좋아하고 싶지 않습니다. 딱 봐도 이거 죽는다는 소리니까 전 좋은 징조가 아닙니다. 이거 봐보십시오. 좋은 징조가 아니지 않습니까? 봐보십시오. 이렇게 점수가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좋은 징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아무튼 또 졌습니다. 저는.
깝입니다. 핫. 봐보십시오. 이렇게 방금 점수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? 점수가 많이 안 나와야 좋다. 이, 이거는 점수가 아, 방금 안 나왔습니다. 방금은 이상한 겁니다. 지금 아주 안 돼야 정상입니다. 잘 된다 하면 또 죽습니다. 백 퍼센트. 정말 가겠습니다. 지금 한 바퀴. 아, 망했죠 지금. 앞이 안 보이니까. 아, 이렇게 지금 꺾어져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 하다요? 뭐가 뭔지 모르는데 이거 그냥 죽, 죽으라는 소리겠죠. 아무것도 앞이 안 보여요. 이렇게 방금 이렇게 길이 끊어져 있는데, 길이 끊어져 있으면 뭐가 나오는지 모르잖아요. 어, 뭐가 도너츠 나올지, 양파링이 나올지, 환풍구가 나올지, 그 사, 정삼각, 그 삼각형이 나올지, 네모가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? 와, 지금 그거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은데? 뭐지 그거? 뭐 이상한 거 있었는데? 막 돌리면서 나오는 거. 아침에 보고 안, 한 번도 안 봤는데 오늘까지. 방송할 때 한 번쯤 나와야 되는 건데. 뭐 언젠간 나오겠지 뭐. 아, 다행입니다. 이건 나왔네요, 그래도. 지금 가슴에 사망인데. 아, 혼자 뭐 미끄럼틀 타고 날린 우리 돼지고기 차. 이, 이제 막판 두 판, 두 판 더 하고 막판 찍겠습니다. 음, 신중해야 됩니다. 아, 지금 가면 사망인데. 괜찮습니다. 마지막 판 남았습니다. 마지막 판은 뭐 제가 말을 많이 하면서 하겠습니다. 지금 왜, 샷 십 점 돌파했습니다. 이십 점 돌파했습니다. 샷! 이십 점 돌파하고 죽을 뻔했습니다. 방금. 삼십 점 돌파했습니다. 어, 잠깐만. 와, 아까랑 좀 거의 다 똑같잖아. 무슨 다시 한 번 더 해. 무슨 지금 망했습니다.
다행입니다. 운이 따졌지만 뭔 칠 점에서 운이, 아, 드디어 한 번 나왔네요. 이거, 이거 아까 나왔었나요? 저 이거 오늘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. 이따 방송 지금 끝나고 이제 올리고 봐야겠네요. 제 기억이 안 나서 지금 십이 분 지나가지고. 두 바퀴만 딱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삼십 점 돌파는 뭐 다 알겠고요. 삼십 점 돌파해야 됩니다. 셋, 넷, 다섯. 아, 오십 점 돌파도부터 하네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바이바이.